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켈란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와 함께 가슴 운동, 그리고 복부, 그리고 유산소 운동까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트레칭부터 할게요. 자, 양손 뒤로 깍지. 자, 그대로 가슴 앞에 앞면이 쭉 늘어날 수 있게 가슴을 완전 늘려주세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살짝 숙여줍니다. 더 살짝 정지. 자, 충분해요. 꽉 늘려줄게요. 자, 그대로 위로 up. 자, 잘하셨어요. 그리고 가슴 앞에, 자, 손 앞쪽. 자, 그대로 잡아당겨주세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내린 상태에서 쭉 당겨주셔야지만 늘어나겠죠? 호흡. 자, 그 상태에서 시선 쭉 틀어줍니다. 확실히 어깨면 늘어날 수 있게. 자, 좋습니다. 내려놓고, 자, 반대. <clears throat> 똑같아요. 어깨 내려놓고, 자, 시선. 마찬가지 어깨 근육 더 늘어납니다. 호흡. 자, 좋습니다. 제 다리 그대로 내려놓고, 자, 한쪽 다리만 옆으로 쭉 펴줍니다. 짠. 그렇죠? 자, 그리고 엉덩이를 천천히 눌러주세요. 그리고 손 발끝 잡아서 쭉 숙여줍니다. 자, 뒷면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 수 있게 호흡을 계속 해주셔야지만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어요. 네. 자, 발끝도 살짝 당겨주시고요. 네, 더 늘어나요. 자, 좋습니다. 그대로 제자리. 반대쪽도 똑같아요. 자, 뒷모습. 그렇죠. 누른 상태에서 상체 먼저 숙여주세요. 아직 발끝 당기지 마시고 호흡. 후. 뒤쪽 더 늘어난다는 느낌 들 수 있죠. 호흡. 자, 발끝 당겨줍니다. 더 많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으셔야 돼요. 호흡. 됐어. 제자리 내려놓고요. 자, 첫 번째 운동. 자, 그 상태에서 편안하게 옆면 보고 앉아주세요. 자, 복부 운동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손은 편안하게 딱 뒤쪽에 두시고요. 자, 다리 한번 살짝 들어주세요. 자, 절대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편안하게. 자, 무릎 가슴 앞으로 온 상태에서, 자, 3, 2, 자, 그대로 무릎만 핍니다. Go! 천천히 더! 호흡 내셔야 되고, 후! 자, 허벅지 앞면과 후! 복부와 같이 힘이 들어가요. Go! 후! 자, 빨리 싱글 go! 후! 하나, go! 후! 호흡 같이 둘, 후! 복부 계속 힘 더 주세요. 복부.
다섯. 목에 힘 빼야 됩니다. 좋아요. 위에 정지, 스탑, 스탑. 천천히 내려봐요. 시작. Go. 후. 더 짜야 됩니다. 복부 짜줘요. Go. 후. 아주 좋아요. 마지막 하나 더. Go. 후. 자, 이번에 천천히 올립니다. 천천히 go. 후, 후, 후. 내리고 go. 후, 후, 후. 두 개만 더 갑시다. Go. 하하하. 아주 좋아요. 마지막 go. 후, 후. 자, 세 번 짧게 시작. 짠, 짠, 쭉. 배힘 주세요. Go. 후, 후, 후. 두 개 남았어요. 복부. 후, 후. 무릎과 가슴이 단단한 느낌이에요. 후, 후. 천천히 올라갑니다. Go. 정지. 자, 좋습니다. 아우, 편안하게 내려놓고, 자, 매트 살짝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편안하게 손 짚고 누워줍니다. 자, 옆에 있는 덤벨을 들어주세요. 자, 두 번째 동작, press. Chest press. 팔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요. 딱 일자. 그 상태에서 가슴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갑니다. 시작. Go! 후! 천천히 더. 시작. 후! 더. 더 짭시다. Go! 가슴을 모아준다는 느낌이에요. 후! 자, 네 개만 더 합시다. Go! 후! 가슴 더 모아요. 시작. 후! 오케이. 다 피지 않아도 돼요. 팔은 후! 마지막 하나 더. 쭉! 후! 자, 빨리 갑니다. 빨리 가. 시작. 후! 하나, go! 후! 둘, go! 후! 셋. 팔 다 피지 않아요. 더 가슴에 집중. 으아! 더 밀어야 되고. 으아! 예! 위에 정지. Stop. Go. Stop. 천천히. 세 개만 더 갑니다. Go! 후! 천천히. 두 개만 더 갑시다. Go, go. 후! 마지막 더 짭지. 후! 후! 자, 이번에 반대로 천천히 올립니다. Go! 셋, 둘, 하나. 내리고 go! 후! 후! 두 개만 더 갑시다. Go! 더 가슴, 가슴. 마지막 하나 더 go! 후! 세 번 triple go! 후! 후! 여러분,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최대한 가슴만 집중해서 짧게. 후! 마지막 go! 후! 후! 쭉 천천히. 자, 정지. 팔꿈치 닿으면 안 돼요. 계속 가슴 늘어나요. 자, 그대로 천천히 팔 펴고. 자, 이번엔 저 좀 볼게요. 손 위치 바꿔서. 그리고 그대로 플라잉.
자, 정지. 완전히 가슴 근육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팔 벌려서 팔 살짝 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모아줍니다. 이해 가시나요? 자, 그대로 천천히 벌어져요. 좋아요. 정지. 가슴이 늘어난 상태예요. 호흡 내쉬면서 go! 와! 후! 천천히. 백, 다운. 이해 가시죠? 자, 그대로 가슴 모아. 조금 더 빠르게 go! 나! 시작! 후! 시작! 후! 자, 가슴, 손목 말아요. 후! 자, 빨리 갑니다. 빨리 가. 시작! 후! 하나, go! 후! 더 들어요. Go! 후! 셋. 가슴 더 안아준다는 느낌 있죠? 후! 더 안아. 더 자. 위에서 정지. Stop. Stop. 천천히. 덤벨이 없어도 충분히 계속. 후! 여기만 집중. 더 해주세요. 시작. 후! 천천히. 마지막 시작. 후! 이번에 반대로 천천히 올립시다. Go go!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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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down go. 아, 아주 좋아요. 더 짜야 되는데 두 개 더. Go! 호흡. 마지막 go! 후! 자, 이번엔 천천히 세 번, 둘, 셋, 더 세 번 go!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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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만 더 합시다. Go! 후! 가슴 짠다는 느낌 더 드죠? 마지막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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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올라가요. 후! 정지. 자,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벌어져 봐요. 정지. 여러분 가슴 더 늘려줘요. 더 늘려봐요. 자, 좋아요. 그 상태로 쭉 짜. 오케이, good. 자, 내려놔요. 자, 좋아요. 양쪽 다리 90도. 양손 무릎 뒤에 그대로 한 번에 앉아. 웃자. 자, 좋습니다. 그대로 뒤집어서. 자, 이번에 양손 매트 바깥으로 손이 나갑니다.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엉덩이 힘주고 그대로 내려가면 됩니다. 자, 밀 때가 제일 중요해요. 밀어요. 후! 가슴을 모아주면서 천천히 나! 천천히 up and 후후! 가슴 더 짜야 돼. Go! 나! 천천히 up and 아주 좋아요. 자, 조금 더 빠르게 갑니다. Go! Up and 후! Down go! Up and 엉덩이와 복부가 짜지면서 가슴을 올리는 거고. 자, 갑니다. 빨리 go! 예! 후! 둘, 셋, 네 개 더 go!
다섯, 여섯, 일곱. 자, 밑에 정지. Stop! Stop. 천천히 올라가요. 세 개만 더 합니다. Go! 와, stop. 천천히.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Go, go. 후! 마지막 하나 더. Go! 자, 이번에 반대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Go! 셋, 둘, 하나, up, down. 셋, 둘, 하나, 두 개 더. Go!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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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go! 세 번 눌러요. Go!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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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더. Go! 후! 후! 자, 좋아요. 두 개 남았어요. 흡, 흡, 흡. 마지막 하나 더. Go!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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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내려갑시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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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정지. 힘주세요. 가슴. 자, up. 예! 후! 자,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 상태에서 편안하게 다리를 쭉 펴줄게요. 자, 이번엔 plank up and down. 자, 저 좀 볼게요. 모았다, 벌렸다. 자, 시작. Go, go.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금은 음악 없이 계속 엉덩이가 올라가지 마요. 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계속. 와, 다섯 개. 예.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잘하셨어요. Good. 자, 좋습니다. 바로 뒤집어요. 예. 후. 자, 복부. 자, 좋습니다. 목에 힘 빼요. 자, 바로 가볼 거예요. 편안하게 기대요. 자, 복부 힘. 자, 이번엔 triple은 없이 그대로 무릎, 호흡, go! 후! 접어요. 시작, go! 조금 더 빨리 바로 갑시다. 시작, 올려! 후! 하나, 후! 둘, 후! 셋. 자, 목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목에 힘 뺀 상태에서 복부에 힘 계속 줘. 후. 아주 좋아요. 위에서 정지, stop! Stop. 천천히 접어봐요. 시작, go! Stop. 승모. 두 개만 더 해고. 후. 상체 조금만 더 접어야 돼요. 시작, go! 후. 자, 이번에 반대로 천천히 올라가. Go, go. 후. 상체 더 와요. 후. 접고 상체 완전 fold가 된다는 fold. 더 작아. Oh my god. 온다 온다. 마지막 거. 자, 정지. Stop. 더 접어요. 상체 더 와봐. 상체 더 와봐. 잘하셨어요. Go! 우! 자, 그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내려와서 돼서요. 자, 그대로 내려갑니다. 자, 양손 덤벨. 자신의 덤벨 들었나요? 자, 편안하게 든 상태. 가슴. 똑같이 프레스 갑니다. Go! 와! 후! 와! 기억나시죠? Go!
빨리 갑니다. 시작. 후. 하나, 후. 둘. 가슴이 최대한 짜진다는 느낌이에요. 후, 후, 아주 좋아요. 후, 오케이. 그대로 정지, stop, go, stop. 천천히 누운 상태, 가슴. 천천히. 두 개만 더 잡아요. 천천히. 마지막 이게 눌려. 이번에 반대로 천천히 올린다가 and down. 두 개만 더. 다 왔어요. 가슴 집중해야 되고 턱은 들면 안 돼요. 세 번 올려. 세 개 더. 요거 더. 두 개 더. 예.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더. 좋아요. 천천히 올라갑니다. 정지. 자, 그 상태에서 손목을 일자로 만들어 보세요. 턱은 들리지 않고 당긴 상태 그대로 벌어집니다. 손목은 살짝 말아요. 그리고 올려봐요. 천천히 up. Down, go. 더, 완전히 더 벌어집니다. Go, go. 3, 2. 가슴이 조여져야 돼. 마지막 go. 손목 말아요. 조금 더 빠르게 go. Down. 손목 go. 와. 손목이 꺾이면은 손목 다쳐요. 그렇지. 마지막 시작. 후, 후. 빨리 갑니다. 시작. 후. 하나. 가슴 더 짜고 턱 들리지 않게. 턱 더 당겨. 이거. 요 느낌으로. 아주 좋아요. 오케이. 위에서 정지. Stop. Stop. 천천히. 더 짜봐요. 천천히 모아준다는 느낌이에요. 더. 마지막 하나 더. 오케이. 천천히 올립니다. 오케이. 그죠? Two more. 턱 들지 않게 가슴 여러분이 집중해야 됩니다. 위에 그대로 천천히. 정지. 자, 우리 그대로 조금 더 벌어봐요. 더 벌어줘봐. 더 벌어줘봐. 정지. 가슴 늘렸어요. 자, 그대로 마지막 자. 됐어. 덤벨 내려놔요. 와. 자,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 90도. 자, 그대로 한 번에 앉아. 아, 잘하셨어요. 뒤집어서 바로. 자, 가봅시다. 손, 엉덩이가 올라가면 안 됩니다. 그대로. 자, 천천히 더. 천천히. 후후. 자, 후.
Up. 가슴이 짜져요. <laughs> Down. 마지막. 빨리 갑시다. 빨리 가. 하나, 둘, 셋. 목에 힘이 빠진 상태가 제일 중요해. 이게 더 눌러야 돼. 엉덩이도 더 내려가야 돼. 밑에 정지. Stop! Stop! 천천히 올라가요. 이거 더 짜요. Go! Stop! 천천히. 두 개만 더 합니다. 시작. Go! 시선, 시선. 목에 힘 빼. 마지막 시작. 자, 이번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천천히. 하나, 셋, 둘, 하나, 쭉. 화이팅! 다 왔습니다. 두 개 남았어. 두 개 더. 마지막 하나 더. 자, 정지. 자, 잘했어요. Up! 예! 자, 너무 잘했어. 그 상태에서 바로 일어나요. 무릎 펴고. 자, 손 위치. 자, 마지막 유산소. Plank down and up. 자, 갑니다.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후. 더 짜요. 예. 그죠. 넷. 하나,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Good. 자, 무릎 내려놔 주시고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가슴, 호흡, 땀 좀 나시나요? 자, 오늘 저와 가슴, 복부, 유산소까지 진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